이런 류의 문제는 함수를 고정시키고 왼쪽에 고정시키고 오른쪽에다가는 변동성이 있는 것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fx 빼기 x라는 함수를 왼쪽에다 두고 이 함수에다가 뭐 이 함수 이름을 large 에프엑스라 할까요? 이 함수 x 자리에다가 t를 집어넣은 거죠. 얘는 변할 수 있는 겁니다. 얘는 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자, 그런데 자, 여기는 여기는 고정이 된 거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함수값을 대입해서 그 함수값이 상수함수가 되도록 이동, 변동하는 건데, 그런데 일반적으로 묻는 거랑 조금 다르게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독립변수의 우극한, 좌극한, 그러니까 자, 이 얘기는 좀 중점을 두고 이제 자세히 설명할게요. 자, 이 함수가 어떤 모양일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림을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렸는데요. 그랬는데, 자, 여기서 가령 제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시다. 자, 이렇게 얘기하고, 그럼 이 지점이 뭐, 어떤 지점이 되느냐? 이 지점이 에, 알파 원이 됩니다. 자, 왜 알파 원이 되냐면 알파 원보다 커지잖아요. 알파 원보다 커지면 교점이 몇 개 나오냐면 네 개가 나오죠. 그리고 알파 원일 때 교점이 세 개였고, 그 전은 볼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전 여기서는 오른쪽이니까 x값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 많아지잖아요. 지금 얘가 얘가 얘보다 알파 원일 때보다 알파 원 뿌릴 때가 더 많아졌다. G 알파 원 뿌릴 때가 G 알파 원일 때보다 많아졌으니까 그래서 알파 원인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될 수 있는 게 알파 투가 어딜까요? 그 다음은 여기겠네요. 비대칭적으로 한 겁니다. 여기가 알파 투일 거예요. 왜냐면 알파 투일 때가 교점이 하나인데, 이때가 하나인데 이때는 알파 투보다 커지면서 오른쪽으로 진행되면서 교점이 두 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알파 투다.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생각해 보면 어, 선을 제가 여기를 이렇게 그어 볼게요. 여기 요 극점 있었죠? 극점 이렇게 두면 이때 교점이 세 개인데 여기 두 개로 떨어지죠. 그럼 저는 네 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베타 원입니다. 여기가 베타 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점이 있는데 이 점의 왼쪽에서의 함수값을 대입해서 함수값을 대입해서 상수함수화 시키면 이때 네 개인데 이때 세 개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건 베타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 뭡니까? 여기는 현재 세 개인데 넘어가면 네 개니까 그럼 요거는 베타, 아 베타가 아니라 여기가 알파 쓰리가 됩니다. 그래서 알파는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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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때 세 개인데 넘어가면 네 개니까 이때도 알파네요. 알파 사입니다.
직전, 근데 알파 사기도 하고 베타도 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때가 세 개인데 요때 대입해서 상수함수화 시키면 네 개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베타 원이었나? 베타 원이었고, 어, 여기 알파 투가 베타 투네. 그죠? 여기 베타, 베타, 또 어디도 베타야? 어, 베타가 여기도 어, 베타죠. 그리고 나서 알파가 더, 더 나오나? 아, 더 나오네요. 알파가 하나, 둘, 에, 하나, 둘, 셋, 넷, 또 나오네요. 여기 알파. 왜냐면은 알파보다 커지게 되면 교점의 수 네 개가 되니까. 아, 비대칭이면 너무 많이 나오는구나. 일단 알파가 어, 다섯 개가 나오기 때문에 조건에 만족이 안 됐던 겁니다. 베타는 네 개가 딱 정확하게 맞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여기. 베타 쓰리, 베타 사, 아, 베타도 다섯 개가 나오네. 왜냐면 여기가 베타 파이브인데요. 왜냐면 이게 이거보다 작았을 때 교점의 수가 네 개고 이때가 세 개니까. 그래서 이 비대칭일 때는 알파 베타가 전부 다 네 개씩 나오더라. 그래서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야, 이렇게 봅시다. 이때 어떻게 되나. 이때 선들을 다 그어봐요. 선들을 다 긋습니다. 극점의 함수값. 그러니까 극소의 함수값이 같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이때 보면 이때요. 이때 교점이 세 개인데 그 직전은 두 개고요. 그 직후는 네 개니까 여기가 알파 원입니다. 알파 원이에요. 그러니까 직후 X좌표 기준으로 해서 그 점을 지났, 지난 점을 대입해서 함수값, 그 함수값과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따져보는 건데, 여기가 두 개인데 네 개니까 여기도 알파. 그 다음에 이때 세 개인데 이때 네 개니까 이때도 알파. 이때 두 개인데 이때 어, 어, 삼, 삼. 이때 알파 되죠. 근데 이, 이때 세 개인데 이때는 두 개니까 알파는 이제 끝났습니다. 자, 베타는 직전과 이제 경, 이제 직전과 그 당시를 갖고 비교하는 건데, 이때가 베타죠. 왜냐면 이때가 두 개인데 이거보다 작은 녀석을 대입해서 쫙 그어보면 네 개 나오니까. 그럼 어디도 베타일까요? 여기도 베타입니다. 이때 세 개인데 이때 네 개니까. 이때도 네 개죠. 베타 쓰리입니다. 세 개인데 네 개죠. 베타 사입니다. 그럼 얘네들을 싹 다 더한다는 얘기인데, 이게 하필이면 또 대칭이 되면서 등차 중앙이잖아요. 얘네들의 등차 중앙이니까 얘네들을 다 따져보면 얘네 두 개 있었죠. 얘네 둘은 얘 두 개. 또 여기가 지금 두 개 있고 여기도 두 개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둘이가 얘 두 개, 요렇게 두 개가 얘 두 개, 얘네, 얘가 얘 또 두 개, 그리고 여기도 또 두 개. 하나, 둘, 하나, 둘. 자, 보세요. 정확하게 여기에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개가 있고, 여기에 두 개, 여기가 두 개 있어요. 그러면, 어, 요렇게 네 개를 더하면 여기 네 개 있는 꼴이 돼요. 여섯 개 있는 꼴이 되고, 결국 요 지점을 제가 P라고 잡으면 그 P라는 것이 여덟 개가 있는 꼴이 되는데, 그래서 여기 좌표가 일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정보는 뭐냐면 F large 함수 아까 잡았잖아요. 라지 함수 미분해서 영을 집어넣으면 얘가 일 빼기 일이니까 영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에프 영 영이니까 즉 영에서 접한다. 여기가 엑스와이축의 교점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large 에프엑스식을 세워보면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리고 여기가 영이고 일이고 그럼 여기 이란 얘기니까 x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제곱이 되니까 에프엑스는 얘를 넘겨주면 완성이 되겠죠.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해볼게요. 지금 이 수식의 의미는 뭐냐면, 제가 여기서 잠깐 다시 한번 설명하면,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만 봅시다. 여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만약에 알파였다고 칩시다. 그러면 알파를, 알파를 함수에 대입해요. 그러면 그 이 함수랑 f 알파, 알파를 집어넣어서 나온 함수값을 상수 함수화해서 이 교점 x가 몇 개 나오냐라고 하면 이때 몇 개 나옵니까? 세 개 나오잖아요. 그럼 알파보다 커진 거니까 오, 오른쪽 이게 f 알파 뿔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 교점 몇 개 생겨요? 늘잖아요, 네 개로. 그러니까 상수함수 이동이 아니라 얘를 이동시킨 것을 대입해서 상수함수 하는 겁니다. 한 번만 더 거치면 되는 거였죠. 한 번만 더. 이 세 개, 그 다음에 조금 커져서 대입한 거. 이때 네 개. 아, 교점 횟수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베타는 뭐냐면 얘보다 왼쪽에 있는 애를 대입해서 이땐 두 개. 이런 식으로. 그런 것을 이해해야겠다. 변수가 정확히 뭔지 잘 따져야 됩니다. 얘를 대입시킨 다음 이거보다 커졌, 이거보다 큰 거, 그거보다 큰 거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을 상수함수로 따져서 요 x가 몇 개인지 찾는 문제입니다.